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아, 이해인 씨의 유월, 유월이라는 아, 시인데, 지금 유월이잖아요, 그죠?
네.
예, 유월인데 지금 이제 읽어보면 숲속의 나무들이 일제히 낯을 씻고 환호하는 유월. 아, 굉장히 간단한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항상 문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먼저 갔을 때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뭐냐면 주인공이 뭐 누구냐. 이게 단어를 어떻게 딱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단어 중에서도 어떤 것이 주인공을 해 빛날 것인가를 잘 봐야 됩니다. 다, 다시 말해서 어, 분명히 이게 중요한 단어인데 쓰면 안 이쁜 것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주인공에서 탈락시켜야 돼요. 탈락. 탈락. 그래서 여기서 보면 에, 유월. 예, 이게 보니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유월이 이제 주인공이 좀 되고요. 조연을 어떻게 할 거냐, 조연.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뭐 환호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숲속 또는 나무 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유월을 주인공으로 하고 어, 나무 또는 뭐 숲속, 숲속을 조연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글씨를 쓰는데 에, 지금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주인공과 조연, 그러니까 주연과 조연을 정하는 일이 제일 먼저고, 그 중에서 주연을 정하는 원칙은, 원칙은 얘가 주연으로서 빛이 나느냐, 이걸 봐줘야 돼요. 그래서 받침이 없이 없는, 없는데 정말 안 이쁜 글씨들이 있어요. 예, 이런 글씨들. 다시 말해서 굵게 나오지 않는 선들은 주인공으로 빼셔야 돼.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걸 써서 예쁘게 나올 수 있는, 빛이 날 수 있는 걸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덩어리감을 좀 만들으셨는데, 예, 요거를 자, 숲속의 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 숲속의 나무들이 이렇게 쓸 때는 굉장히 천천히 씁니다. 예, 이게 굉장히 천천히 쓰는데 처음 했을 때는 이렇게 안 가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와서 얘는 좀 작죠. 얘하고 얘하고 틀리죠. 예, 얘는 두껍고 얘는 좀 작아요. 네. 이렇게 빼는 건 뭐냐면 첫 번째 글씨는 이럴 수 있어요. 네. 숲속, 숲속 하면 얘가 여기 바로 쓰는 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예. 이, 이때는 다운돼 갖고, 다운돼서 바로 밑에서 이렇게 다운돼서 씁니다. 숲속 보세요. 자, 숲속 같이 가요. 이렇게. 얘도 같이 가요. 얘랑. 질서, 질서. 근데 여기 오죠, 오. 오는 길게 빼야 돼. 그리 예뻐요. 이렇게. 대신, 대신 이 받침 기역은 아주 얇게 씁니다.
예, 숲속 이렇게. 예, 숲속. 숲속에 여기 쪽이 요쪽에다 맞춰야 돼요. 요 라인의 끝에서 맞추는 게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이제 질서를 잡아주는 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숲속에, 예, 숲속에 나무들이, 예, 나무는 이제, 에, 사실 이제 그 받침이 없기 때문에 얘가 아주 크게 쓰면 진짜 벙벙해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작게 씁니다. 이렇게 나무 이렇게 왔죠? 이렇게 왔어요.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지 않아도 돼요. 예, 이렇게 나무 대신 여기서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무, 예, 들, 들, 들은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예, 들은 이렇게 쓰고 여기도 맞추는 거죠. 같이 질서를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무들이, 예, 나무들이 이렇게 됐어요. 나무들이. 예, 카톡 왔어요. 예. 그 다음에 일제히, 예, 일제히, 그래서 일제히. 이게 덩어리감을 가져야 되니까 이쪽에 일자가 이쪽으로 들어가줘야 돼요. 여기서 보세요. 그래서 슉. 그 다음에 여기 왔죠. 그래서 여기서 힘을 빼요. 여기서 점점점 힘을 빼는 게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 힘을 점점점 빼줘라. 그래서 이게 피랍이 여기서 돼줘야 돼요. 그래서 일제히, 제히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일제히 이렇게 한 덩어리가 되죠. 숲속의 나무들이 일제히, 예, 낯을 씻고, 여기서 낯을 씻고 이렇게인데, 예, 낯하고 을 씻고 이게 이제 글씨 크기가 다 틀려요. 그지? 요건 작은 거예요. 을과 고는 작게 써야 돼요. 그래서 낯을 씻고 아주 천천히 씁니다. 이렇게 굉장히 얇게 씁니다. 이건 낯을. 그 다음에 씻고, 자, 씻고도, 씻고, 야, 이렇게 돼 있죠. 예, 죄송합니다. 전화가 왔네요. 예, 예. 전화 드릴게요. 예.
예, 씻고. 그 여기서 보세요. 숲속의 나무들이 일제히 낫을 씻고. 일단 덩어리감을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이런 선들이 전체적인 아 얘가 규칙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인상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이런 선들이 여기 맞추는 거예요. 여기 맞추고, 요 세로 선들을 이방에 맞추고, 세로선과 가로선들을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맞춰가는 거예요. 이렇게 맞추는 것들이 얘랑 얘 맞추는 거죠. 이렇게 얘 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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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끝도 요 맞추는 거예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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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네 번이면 다 맞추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 시옷이 반복됐을 때는 이렇게 한 다운, 아, 톤 다운 시켜서 이렇게 가져야 숲 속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올라가게 되면 얘 똑같은 게 반복되니까 지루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씻고 환호하는 이렇게 돼 있어요. 환호하는. 자, 환호, 환호하는 환자가 안 이쁜 글씨예요. 예, 안 이쁜 글씨예요. 그래서 환호하는 거는 안 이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얘는 약간 좀 자제시켜야 돼. 자제시켜야 돼. 그래서 환호하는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면 돼. 이렇게, 예? 이렇게 정성스럽게 씁니다. 환호하는. 자, 환호하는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유월이 있어요. 유월. 자, 유월을 정성껏, 이게 무지하게 빨리, 빨리 쓰면 안 돼. 이런 선들은 굉장히 천천히 쓰셔야 돼. 천천히. 그 유월이 이제 여기서 주인공이잖아요. 그죠? 유월 주인공을 어떻게 하는지, 여기서 유월을 어떻게 할 건가 보시면, 이제 얘가 이쪽으로 붙어야 돼요. 얘가. 그래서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져야 됩니다. 예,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동그라미 똑같이 있어요. 그러면 유월을 자, 유, 내리는 겁니다. 내려야 돼요. 내려야 돼. 예, 또 내려야 돼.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 얘가 주인공을 만들어가는 방법이에요. 예.
이렇게 됐죠. 예. 그래서 얘가 주인공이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예. 주인공이라. 그래서 이게 여기 갈 때는 붓이 끝까지 딱 민 상태에서 밀어줘야 이렇게 갈빛이 샥 나오는데 중간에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뭐냐, 붓으로 중간에 들어버리면 안 돼. 누른 상태 하면 얘가 먹고 종이가 얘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 얘가 먹물이 빠진 거야. 빠진 상태에서 붓이 지나가는 궤적만 자연스럽게 가야 되는데 이게 한꺼번에 가져야 이게 자연스럽게 되는데 여기서 중간에 멈추거나 하게 되면 이게 망하는 겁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여기다 이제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해인 유월정에서 보면 예, 유월엔 내가랍니다. 네. 예. <laughs> 이천이십 원. 이게 이건 되게 얇게 써줘야 돼. 왜? 이게 본문이 아니니까. 예? 예, 그 다음에 예, 이해인 여기다 써도 되고 여기다 썼는데 여기다 씁니다. 예. 이 아주 얇게 이해인. 예. 그 다음에 유월, 유월엔 내가, 예. 유월엔 내가 아이죠? 예. 내가 중이죠? 예. 중. 그래서 이제 누가 썼는지 나와야 되니까, 예. 그래서 청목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예, 전체적으로 덩어리가 덩어리가 이렇게 딱 잡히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숲속, 숲속, 아, 그 다음에 유월. 그러니까 유월을 가지고 얘가 이렇게 가면서 얘가 이렇게 한번 힘, 이렇게 휘 감으면서 한 덩어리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뭐 이렇게 가지면 아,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게 막 낙관을 찍으면 훨씬 더 좋은데 낙관 찍는 건 에, 나중에, 에, 나중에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낙관도 여기다 찍습니다. 여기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아주 예쁘게 됩니다. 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질서가 들어가 있다는 걸 보시면 돼요. 이게 여기서 보면은 유월에서 리을이 자연스러운 어떤 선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자연스러운 선들은 위에 그 질서가 있어서 같이 사는 거지, 얘도 얘도 막 작도 타고 얘도 작도 타고 막 그러면 이제 무당집 되는 거야.
예? 그거 뭐냐면 이 규칙, 질서, 통일감, 통일감이 있어야 이 변화가 사는 건데, 변화를 하지 않고 질서를 다 잡은 상태에서 변화 하나가 결국은 이 와이셔츠에서 넥타이 역할을 한다는 뜻을, 예, 잊지 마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작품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아주 천천히 쓰는 거, 예, 보셨죠? 예. 자, 그럼 다음 작품 한번 해보겠습니다.